안녕하세요. 올해 부산지방법원에서 퇴직한 정철희 변호사입니다. 판사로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로 승소한 분양계약 해제 사례 판결들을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이 지난 시점까지 입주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 아파트 분양계약의 해제를 인정하고 계약금 반환도 인정해준 승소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주 지연으로 인하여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법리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지식산업센터, 생활형 숙박시설, 상가 오피스텔 등 다른 분양계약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지산, 생숙, 상가 오피스텔 등 분양계약으로 피해 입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판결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판결문 3페이지를 보면 이 사건 분양계약서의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제일 앞부분에 입주 예정일이 2024년 2월로 기재되어 있고 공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며 추후 개별 통보키로 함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2조 계약의 해제 부분을 보시면 제2조 제3항에 을은 갑의 귀책사유로 인하여 본 계약에 명시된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입주할 수 없게 되는 경우 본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고, 또 제3조 제2항에 제2조 제3항에 해당하는 사유, 즉 입주 지연으로 이 계약이 해제된 때 총 공급 금액의 10%를 위약금으로 지급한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판결문 5페이지를 보시면 이 사건 계약의 해제 여부 부분에 약정 해제 사유의 발생 아랫줄에 입주 예정일의 의미에 대하여 법원에서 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분양계약서의 입주 예정일 부분에 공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며 추후 개별 통보키로 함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위 기재 내용, 즉 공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 이 부분을 가지고 피고 시행사들에서 입주 예정일은 얼마든지 변경될 수 있다고 소송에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위와 같은 피고 시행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즉 분양계약상 입주 예정일에 관한 문언의 의미가 잠정적인 것에 불과하여 피고 시행사가 입주 예정일을 변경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사에서 입주 예정일 변경 통보를 한다고 하더라도 입주 예정일이 변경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시행사의 입주 예정일 변경 통보에 반드시 동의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법원에서는 피고 시행사에게 지급받은 계약금 전액뿐만 아니라 추가로 분양대금의 10%에 해당하는 위약금까지 지급할 의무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승소 사건처럼 입주지연으로 분양계약이 해제될 수 있는 법리는 상가, 오피스텔, 생숙, 지산 등 다른 분양계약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현재 전국의 지산, 생숙, 상가, 오피스텔 등 분양계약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분양계약으로 피해 입으신 분들 오늘 내용 보시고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법원에서 판사로 근무한 경험을 살려서 다양한 승소 사례를 신속하게 입수해서 이를 근거로 정확하게 승소 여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시 분양계약서, 홍보자료, 카톡 내용 등 관련 자료를 보내주시면 객관적으로 승소할 수 있을지를 정확하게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의 최동욱 정철희 변호사는 전국 각지의 분양권 해지, 지주택 탈퇴 사건 전문으로 하고 있고 수백 건이 넘는 승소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